메카 세계로 뻗어가는 생명의 땅 올려주세요. 바로 식량 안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전남은 대한민국 유기농업
역시 친환경 농업인은 학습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존경하는 친환경 농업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이번에 지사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후반기 의장으로 맡은 광양 출신 김태균입니다. 스크린 영상으로 이미 다 해버렸어요. 그 부족한 또 말이 있는데 나머지 말은 또 우리 김영록 지사님께서 또 멋지게 또 다 해버렸어요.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실질적으로요. 저는 앞서 이야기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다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말은 생략을 하고요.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저희들도 우리 전남도 의원들이 61명입니다. 무엇보다도 먹거리 산업인 친환경에 대해서 유기농 산업에 대해서 무한한 관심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도의회에서도 열정적인 관심을 가지고 아낌없이 지원하겠다는 말씀으로 대신하면서 인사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3층은 고효율 보온자재 바이오 유기농업으로 미래 대도야 전남 모든 분들의 마음과 뜻이 모여서 전남의.